반갑습니다. 천득입니다. POE two 시즌이 시작되면서 Act 사 장이 새롭게 공개되었습니다. 또한 잔혹 Act 일, 이, 삼 장이 사라지고 막간 일, 이, 삼 장이 새롭게 등장하게 되면서 normal Act 일, 이, 삼 장을 제외한 필수 quest들이 전부 개편되었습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Act 사 장 막간 일, 이, 삼 장의 필수 quest들을 정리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죠. Normal Act 일, 이, 삼 장 필수 quest가 궁금하신 분들은 우측 상단의 카드를 클릭하세요. 자세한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먼저 사 장입니다. 삼 장 보스 도리아니를 처치하면 사 장 킹스마치에 입성하게 됩니다. 킹스마치 다섯 시 방향에 배가 한 척 있는데 갑판 위에 있는 마코로에게 말을 걸면 여러 섬으로 이동할 수 있게 됩니다. 각각의 섬에는 보스가 있고 섬의 보스를 모두 처치해야 마지막 보스를 만날 수 있습니다. quest를 따라 각 섬의 보스를 처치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passive 이 포인트를 얻을 수 있는데 딱 하나의 섬, 히네코라의 눈에서만 잘 하시면 됩니다. 이 섬에서는 passive 이 포인트는 자연스럽게 얻을 수 있지만 stack과 저항을 얻을 수 있는 quest는 지나쳐버리기 쉽습니다. 히네코라의 눈에서 길을 따라 가다 보면 죽음의 전당을 찾을 수 있습니다. 여기서 세 가지 시험을 치르게 되는데 타살리오의 시험에서는 지능 오, 냉기저항 오 퍼센트 문신을 받을 수 있고 나마우의 시험에서는 힘 오, 화염저항 오 퍼센트 문신을 받을 수 있고 타오아의 시험에서는 민첩 오나 번개저항 오 퍼센트 문신을 받을 수 있습니다. 히네코라 눈을 진행하시게 되면 기억하셨다가 반드시 세 가지 시험을 치르고 진행하시길 바랍니다. 세 가지 시험을 치르셨다면 하얀 야마를 처치하시면 되는데 하얀 야마는 카오스 공격이 대부분이므로 카오스 저항을 잘 챙기고 도전하시기 바랍니다. 광역 즉사기는 원 안으로 들어가야 맞지 않습니다. 그리고 기둥에 원숭이가 던지는 투사체는 달리면서 피하면 맞아 죽기 쉬우니까 가만히 있다가 구르기로 한 번에 피해주시는 게 더 안전합니다. 버려진 감옥에서는 정의의 여신을 반드시 찾아 플라스크 효과 증가를 반드시 받고 진행하세요. 여기도 구석에 있어서 지나치기 쉬운 곳입니다. 아라스타스에서 보호막을 부수고 길을 따라 쭉 이동하다 보면 저녁의 종을 발견할 수 있는데 필수 quest는 아니지만 확정적으로 Exalted 세 개를 얻을 수 있으니 반드시 하고 넘어가시길 바랍니다. 잔혹 대신 생긴 막간 일, 이, 삼 장은 아주 간단하게 클리어할 수 있으니까 짧게 보여드릴게요. 막간 일 장은 울분홀드로 이동해서 벽 왼쪽을 타고 올라가면 만날 수 있는 죽음의 간수 오수인을 처치하면 passive 이 스킬을 얻을 수 있습니다. 막간 이 장은 카리장터에서 여섯 시 방향 교차로로 나와서 세 시 방향으로 쭉 내달리시면 만날 수 있는 보스를 처치하고 리수와 대화하시면 passive 이 스킬을 얻을 수 있습니다. 키마에서 능력치를 추가로 받을 수 있는데 현재 버그가 있어서 화면에 보이는 능력치는 얻을 수 없고 클릭했을 때 왼쪽 채팅창에 올라오는 능력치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여러 번 클릭이 가능하니까 쫄지 마시고 이것저것 클릭해보고 마음에 드시는 걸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. 막간 삼 장은 크리아 마을에서 길을 타고 쭉 이동하면 만날 수 있는 라이타라를 처치하고 정신력 사십을 얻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빙하 호수에서 길을 타고 올라가다 보면 울부짖는 동굴을 찾을 수 있고 동굴 안을 뒤지다 보면 흉물스러운 설인을 만날 수 있습니다. 설인을 처치하고 힐다와 대화하시면 패시브 이 스킬을 얻을 수 있습니다. 막간 일, 이, 삼 장은 순서대로 진행할 필요는 없으니까 막간 삼 장부터 진행하면 정신력을 먼저 얻을 수 있습니다. 막간 일, 이, 삼 장을 모두 클리어한 후에 킹스마치로 돌아가 두건 쓴 자와 대화하면 패시브 이 스킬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총 이십사 포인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. 혹시 와카파노에서 상아지느러미를 획득하신 분은 그냥 필수 퀘스트가 아니니까 바닥에 그냥 버리셔도 무관합니다. 여기까지 세 번째 칙령 패치 필수 퀘스트를 정리해보았습니다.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알찬 정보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슝!